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 지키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혈관 안에는 혈액이 흐르고 혈액 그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혈관의 길이는 10만에서 12만 킬로미터이고 지구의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 정도 길이입니다. 그러나 46초마다 1회씩 심장에서 다시 심장으로 순환하는 시속 200km의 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우리들의 피지요. 이것은 임신 7주부터 심장이 생겨가지고 심장에 피가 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죽을 때 심장이 뛰지 않아서 피가 돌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 거죠. 우리 온몸을 돌면서 동맥에서 모세혈관으로 가서 정맥을 해서 다시 심장으로 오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몸 구석구석 잠깐만 살펴보시겠습니다. 신장으로도 가고요. 그 다음에 다리로도 가고요. 장간, 장에도 가고요. 그 다음 폐로도 가고 뇌로도 가고 그러죠. 보면 빨간 건 깨끗한 피, 남색은 더러운 피를 나타내는데 신기하게도 폐에 갔다 오면 깨끗하게 되죠. 폐에는 이렇게 많은 부분을 가스를 교환하기 위해서 표면적을 굉장히 많이 넓혀놨습니다. 우리 몸은 피만 가지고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피가 다 못하는 것은 다시 다른 체계인 림프 체계가 다시 돌면서 2중, 3중으로 우리는 깨끗하게 하는 시스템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세 동맥혈관과 모세 정맥혈관, 정맥 모세혈관, 동맥 모세혈관 같은 말입니다. 거기에서 피가 돌다가 안 되면 분자가 큰 거나 물질이 크면 다시 조직망으로 빠져나가서 세포 간질액에서 다시 어디로 오냐면 림프액을 통해 갖고 들어와서 상대정맥, 하대정맥으로 들어와서 깨끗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혈액의 성분인 혈장이나 세포 간질액, 림프액의 구성 성분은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 보시면 네모 안에 보시면 모세혈관에서 적혈구가 통과되는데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핵이 없는 세포는 적혈구죠. 그래서 적혈구는 아주 가는 머리카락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모세혈관을 통과할 때 접어서 몸을 구겨서라도 통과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이 좀 약해요. 그래서 산소와 이산화탄소, 산소와 영양소를 잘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고 들여보내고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오른쪽에 보면 정맥에는 판막이 있죠. 점점 넓은 데로 가기 때문에 혈류가 느려질 수 있어서 못 가면 뒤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일을 하고요. 오른쪽에 보면 동맥은 그 중간막이 굉장히 넓죠. 가능하면 압력이 세도 터지지 않고 잘 견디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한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실 것은 여러분 초록색으로 된 걸 한번 보시면 우리 조직세포에서 적혈구가 조직세포와 적혈구에 있는 O2와 CO2를 어떻게 교환하는가를 했는데 가운데 CO2 70이라고 쓴 거 큰 걸 한번 보시면 CO2는 이산화탄소는 적혈구에 있는 물과 결합해서 순간적으로 탄산이 되는데 탄산은 금방 분해를 해버리고요. 중탄산염으로 바뀌면서 chloride shift라는 문을 통해 갖고 혈장으로 들어가는데 이 CO2 탄산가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피가 산성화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일을 우리 호흡을 통해서도 하고 있다는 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언제 시간이 되면 이제 요것만 갖고 정확하게 한번 강의를 하려고 그럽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모세혈관에서 적혈구는 통과하고 그보다 큰 것들은 통과를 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자, 여기 보면 심장에서 나가는 동맥피는 점점 점점 가는 데로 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피는 점점 점점 넓은 데로 오기 때문에 도로 거꾸로 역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판막이 있다는 거 보시고 그렇게 한번 더 보시라고 했습니다. 혈관 건강이 왜 중요한가? 장기와 조직이 작용하는 데 필요한 산소와 영양 공급을 위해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노폐물을 배출하기 때문에요. 우리 몸에 있는 피는 심장의 한 7%, 동맥의 한 13%, 정맥의 64% 정도, 모세혈관의 7% 정도, 폐혈관과 가스 교환하는데 9% 정도 혈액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혈관 질환과 그 위험군은 누군가? 지난번에 2주 전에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이 일어난다 그랬고요. 동맥류는 뇌동맥류만 했는데 또 중요한 동맥류가 복부 동맥류가 있습니다. AAA, A3입니다. Abdominal Aortic Aneurysm인데요. 이 복부 동맥류는 터지면 10분 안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복부 출혈은 위험한 일이죠. 그 다음에 혈관질환 위험군은 우리가 다 세월을 피치 못하는데 65세 이상이 되면 더 위험하고요. 과체중 비만, 당뇨병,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 흡연자, 혈관장애 가족력이 있는 사람, 운동을 잘 하지 않는 사람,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사람, 직장 다니는 사람 대부분 앉아서 하는 사람이 많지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 습관을 이걸 알면 바꾸셔야 됩니다. 혈액순환 장애 신호와 개선법. 손발이 차거나 나는 감각이 잘 안 느껴져 하는 거하고 피부 색깔이 푸르스름하게 돼 있는 것, 그 다음에 상처 치유가 빨리 안 되는 것, 이러면 혈액순환에 장애가 있지 않나 하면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개선법은 쉽습니다. 담배 무조건 끊어야 되고요. 걸어서 다리 정맥 펌프질을 해야 되고요. 앉아서 일하는 자세 피하고 몸을 움직이면 조직에 산소가 제공되고 비틀면 혈액이 제공됩니다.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 산화질소를 혈관을 넓혀서 혈액이 잘 통과하도록 하고요. 혈류 촉진 음식을 들고 그 다음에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심장에서 먼 곳을 앉아 계실 때 가능한 몸쪽을 향해서 이렇게 몸을 좀 쓰다듬어 주는 것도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혈액 성분과 혈관 보호하는데 식사가 혈액순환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흔히 무지갯빛 음식을 먹으라 그러는데 색깔별 음식이죠. 다양하게 먹는데 빨주노초 파남보가 아니고 빨주노초 흑백보죠. 그 다음에 십자화 채소, 짙은 녹색잎 채소, 그 다음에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를 생성하고 건강한 혈관을 형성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끝부분에 항산화제가 왜 중요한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강황, 동맥이 굳어지는 걸 억제하고요. 고섬유는 LDL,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을 잡아주는 일을 하고요. 그다음 비타민 B3와 C, D가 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혈전이 생기면 이 혈전을 용해하지 않으면 혈류가 느려지겠죠. 그러니까 혈전 용해로 혈류를 촉진할 수 있는 음식을 한번 찾아볼게요. 미역기, 후코이단이나 알긴산이 혈전 용해하는 일을 하고요. 강황에서는 커큐민, 카옌고추, 아주 손가락 마지막만큼 작은 거고 미국에서는 카옌고추 캡슐로 팝니다. 캡사이신과 살리실산염 때문에 그러고요. 마늘의 알리신, 계피의 혈액 희석제인 쿠마린, 그 밑에 보시면 당귀의 여성 인삼 쿠마린 있잖아요. 혹시 쿠마린이 든 약을 드시는 분들, 심장에 스텐트를 받았거나 특별한 시술을 해서 의사가 처방해서 혈액 희석제 또는 아스피린, 쿠마린 이런 것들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계피나 당귀를 장복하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잎, 퀘르세틴, 캠페롤, ginkgolide ABC, bilobalide 이런 것들이 혈전을 용해할 수 있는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액의 흐름을 촉진할 수 있는 거요. 자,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 중에 쉬운 것이 걷기입니다. 그러면 산화질소가 분비되어서 혈관을 확장해서 혈류를 촉진하고요. 종아리 펌프가 강화돼서 혈류 촉진이 됩니다. 쉽죠? 그 다음에 수분 공급, 혈액 점성도 낮춰서 혈액순환 촉진. 화장실 가는 거 귀찮은 것보다 나중에 큰일 당하는 게 훨씬 무섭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결, 미주신경 자극, 이것도 한번 다룰 생각입니다. 혈관 수축을 방지하고 스트레스 시에는 혈관 수축이 되기 때문에 이 혈관 수축을 방지하는 일을 좀 해야 되고요. 제가 동영상을 몇 개 했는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면, 그 다음에 심리적인 안정, 심호흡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생활에서 조금만 신경 쓰시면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경 쓰시고 건강하셔야 되겠죠. 자, 제가 그러니까 평형이 깨지는 거 가져왔는데 많은 질병, 70%에서 90%의 질병이 산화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건 산화 스트레스라는 것은 뭐냐면 활성산소와 항산화제의 비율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산화제를 항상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항산화제의 역할이 우리 몸에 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항상 짝을 이루어 가지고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짝을 하나 잃어버리면 그게 활성산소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 짝 잃은 것은 처음에는 우리 몸에 균이 들어오면 죽이고 뭐 공격하고 그런데 이게 많아지면요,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내 세포를 막 공격해 갖고 생기는 질환이 자가면역 질환이잖아요. 다행히도 항산화제는 전자를 하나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보시면 요건 Journal of American College of Cardiology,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건데 2017년에 실린 거예요. 심부전과 혈관질환, 혈관이나 혈액질환이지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활성산소와 산화질소, 항산화제, 그러니까 산화질소는 운동할 때 나온다 그랬죠. 항산화제는 음식으로 챙겨 먹어야 된다 그랬죠. 결국 심장질환과 혈관질환에 가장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것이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산화질소, 운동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각종 예쁜 색깔을 가진 항산화제, 폴리페놀이 많은 그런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쉽게 운동하고 음식 선택하는 일에 신경을 조금 쓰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을 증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